자, 오늘은 저희 이 차 시험 관련해서 이제 굉장히 사소하지만 물어보기는 좀 그렇지만 굉장히 궁금한 그런 질문들이 있을 텐데요.
음.
그 질문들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차 준비를 시작해야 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준비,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날 저녁에 바로 임용 카페에 들어가서 스터디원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바로 스터디원들을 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바로 스터디원을 구한 다음에 한 이, 삼 일 정도 쉬고 어, 바로 스터디를 했던 네, 경험이 있습니다. 혹시 선생님들은 언제 시작하셨나요?
저는 바로, 그러니까 그날 발표가 났던 날 스터디를 이제, 어, 구하고, 그다음에 구해지자마자 바로 다음 날부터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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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건 사실 시간 싸움이거든요. 한 달 남짓한 그 시간 동안 최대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일찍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음,
어, 규빈쌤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아니, 다들 되게 빠르게 하셨는데, 저는 사실 일주일 뒤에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이게 좀 약간 반강제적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하고 한 며칠은 조금 쉬자 하고
음,
음,
했는데, 제가 그때 이제 경기도 처음 초수로, 경기도에서 이제 경기도 이제 보는 거라 가지고, 어, 이제 스터디원을 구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런 신생활 처음 얘기하잖아요.
음, 음,
뭐, 몇 번 준비했습니까? 네, 몇 년 그거입니까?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뭐, 기간제 경험 있습니까? 근데 제가 아무것도 제 그런 것들이 되어지지가 않으니까 빨리 안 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 <laughs> 일주일 만에 구해져가지고 저는 일주일 뒤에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음, 음.
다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 시기는 그래도 최대한 어, 일주일
빠르게.
음.
아,
안으로는 빠르게 준비를 하는 게
빨리 하는 게, 음.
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이 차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이 차에서 일 차 점수를 뒤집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음,
혹시 정말 실제로 이 차에서 뒤집었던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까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laughs> 규빈쌤이 한판
네. 네,
아,
뒤집기에 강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한번 이야기를
네.
네.
해주세요.
일단 이, 이 부분도 되게 많이 구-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차 뒤집는 거 가능하냐?
음,
일단 저는, 네, 제가 바로 가능합니다. <laughs> 증인이고요. 네, 처음에 일 차가 사실 좀 자신이 좀 많이 없었었고, 어, 실제로 일 차 성적이 커트라인에서 일 점밖에 높지를 않았었어요.
음, 음,
근데 그래서 그때 이제 멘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멘탈 잡고, 사실 또 경기도 이 이제 시험을 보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음,
경기도 이 차는 제로 베이스다라는 말 되게 많이 해서 그 말만 믿었어요.
음, 음,
그 말 믿고, 그래 나 제로 베이스니까 이 차는 또 새롭게 시작한다 생각하고 내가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내 장점들 다 보여주자 하면서 최대한 많이 진짜 연습을 한 달 반 가까이 이제 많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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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차 때는 일, 이 점 정도 더 이제 높은 성적으로
와,
와, 완전 뒤집으셨네요.
<laughs> 네, 뒤집었습니다.
음,
그래서 혹시나 내가 일 차 점수가 낮거나 좀 자신이 없다 하는 분들도 이 차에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결국은 멘탈 싸움이거든요.
음,
정신,
진짜 멘탈
음.
음, 그래서 꼭 잡고 난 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이 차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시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
싸움이에요.
아, 맞아요. 그런데 이 차 시험에 갔을 때 혹시 선생님들은 어떤 옷을 입고 가셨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아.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피스를 입고 갔습니다. 원피스를 입고 가고 머리도 길었는데 그냥 제가 가장 편한 머리를 하나로 묶고 좋아하는 그 원피스 입고 그냥 단정하게 하고 갔는데요.
음.
혹시 선생님들은 어떤 옷 입고 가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석을 지켰던 것 같아요.
네.
진짜 투피스 정장에다가 심지어 머리망까지 이렇게 어, 쪽을 지고 갔거든요.
어, 음, 와, <laughs> 적을 재고.
근데 이제 보니까 사실 선생님들 되게 막 머리도 이제 풀고 오시는 분도 많고 그냥 이제 깔끔하게 원피스 입으시는 분도 있고 그다음에 세미 정장 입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실 깔끔하기만 되면 어, 깔끔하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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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음,
음,
생각이 들어요.
맞아.
음,
저도 이제 가기 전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이제 교생 때 입었었던 이제 투피스에다가 가디건 걸치고 갔거든요.
음, 음,
그리고 머리도 그냥 풀렀었어요.
음,
풀고 그냥 갔었고, 그리고 신발도 되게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실내니까 그 교생 때 신었던 그 교생 슬리퍼가 있어요.
음,
<laughs> 근데 그냥 그거
음,
아,
신고 했었는데 전혀 문제가 될 게
음,
음,
없었고, 남, 남성분들은 조금 이제 정장을 좀 많이 입으시는 것
음,
음, 음,
같긴 해요.
맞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사실 좀 이렇게 뭐 투피스는 슬랙스든 좀 이렇게 자기가 평소에 입었던 거 좀
응.
음.
단정한 거 편하게 입는 게 이번 좀 이제 할 때 좀 그 수업 시간 할 때 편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면접 순번이 중요할까요? 라는 또 질문이 있는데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런데 저는 면접 순번을 중간에 사실 뽑았어요.
음,
그래서, 어, 정말 힘들 때쯤 들어갔고, 배고플 때쯤 끝이 나서, 어, 저는 막 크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못 받았는데, 혹시 선생님은 극과 극으로 첫 번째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혹시 뽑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음, 어, 음. 네, 저는 일단 앞부분에 뽑아가지고, 네, 그 수업 시간 할 때 앞부분 뽑아서 되게 좀 걱정을 하고 되게 긴장을 했어요.
음,
또 첫날에 첫 시험이었으니까 면접, 그 수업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음, 음,
그래서 되게 걱- 걱정하면서 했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뭐 앞이랑 뒤랑 그렇게 어, 중요한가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엔 이게 긴장이 되긴 했지만. 예.
음,
그래서 아림쌤은 또 뒷부분을,
저는, 예, 맞아요. 저는 너무 뒷부분을 뽑아가지고 사실 좀 기다리면서 힘들긴 했는데, 근데 이제 뭐 뽑혔으니까,
음,
음,
어, 그래서 뭐 머릿속으로 되게 굴리고 시뮬레이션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또 특히 경기도는, 어, 자료나 뭐 어떤 것도 볼 수가 없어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전 진짜 생수병 세워놓고 그 서- 생수병의 성분을 <laughs> 읽고 있고 시간이 진짜 안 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경기도는 어, 문제를 이제 미리 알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구상실 들어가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전에는 진짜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때까지 공부한 내용들 머릿속으로 찬찬히 굴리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평가위원 분들도 그 순서 때문에 점수를 더 주고 덜 주고 그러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 평가위원분들께서도 이 임고생들이 얼마나 간절하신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본인이 뭐 피곤하다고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셔서 그거를 점수로 반영하지는 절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리고 다 평가 기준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어, 앞순번 아니면 뒷순번, 중간 순번이 나왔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그냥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셨던 것들을 후회 없이 보여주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요.
저희가 또 그 면접장에 어, 들고 갈 필수 준비물이 뭐가 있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기도 하는데요.
음, 아, 네. 음,
혹시 어떤 준비물을 챙겨가야 될까요?
아, 저 같은 경우는요, 그날이 우리가 이월이죠. 일, 이월?
예,
그래서 굉장히 추워요. 그런데 우리가 롱패딩 입고 막 이렇게 하면 몸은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손가락이 얼어버릴 것 같단 말이죠.
음.
그리고 너무 긴장이 되니까요. 그래서 핫팩을 꼭 이렇게 손에 딱 쥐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이 얼어 있으면요, 구상지 쓰실 때도 글씨가 잘 써지지 않으니까요. 저는 핫팩을 꼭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섯 시 넘어서 이렇게 시험을 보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프고 아,
음,
음,
당이 떨어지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초콜릿이라, 초콜릿이나 아니면 에너지바 같은 거를 좀 챙겨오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 같은 거를 좀 챙겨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저는 이제, 어, 아무래도 구상하고 할 때 이제 펜 같은 거 좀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색펜이랑 그리고 형광펜을 따로 이제 챙겨갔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조건 같은 것들 제가 놓칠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읽으면서 아, 이 부분 조건 놓치지 말아야지 하면서 형광펜을 좀 치면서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고 갈 때 색펜이랑 형광펜 이것도 같이 필수템으로 같이 들고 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음, 삼색 볼펜을 챙겨가면 될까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아주 포인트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선생님들, 그런데 이런 건 정말 사소하지만 궁금한 부분이 너무 화장실이 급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어떻게 화장실을 갈 수 있는지 그 시스템이 조금 궁금합니다.
이게 그 수험생들이 어, 인원 제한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갈 수는 없고요. 어, 두 명이었나요?
네, 두 명 정도가 한 화장실 안에 저 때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응.
네.
그리고 이제 복도에 인계하시는 그 감독관 분도 있으셔서 감독관의 인계를 받아서 어, 화장실에 들어가고요.
음, 음. 어.
어, 감독관은 보통 화장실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시는 네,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네, 기다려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일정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 때는 너무 화장실이 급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 교실 밖으로는 나가지 못하고 뒤에 이제 사물함에서 줄을 쫙 서 계셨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너무 급하신 선생님이 계셔서 양보해줬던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화장실은 잘 갈 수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laughs> 급할 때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줄을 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중요하네요. 네.
네.
또 그리고 아, 또 이런 또 사소하지만 또
와우.
음.
중요한 또 질문이 있는데 이제 처음에 자기 지역이 아닌 데를 많이 또 아무래도 이제 면접 장소로 발령이 이렇게 발표가 나니까 이제 어떻게 이제 잠을 잘 수 있는 숙박 이런 데를 이제 마련을 했냐 이런 이제 질문도 있는데 저도 이제 저는 경기 북부 쪽에 이제 살고 있어가지고 남부 쪽에 그 당시에 수원 쪽에서
음, 음,
음.
이제 발표가 난 거예요.
음.
그 면접 장소로. 그래서 발표가 나자마자 그 장소 근처에 있는 이제 숙박 시설에 전화를 직접 해보고 이제 없다면은 이제 수원역 근처에서 좀 많이 이제 숙박업소 많이 있으니까 전화를 해서 말을 했어요. 제가 이제 임용을 보, 임용 때문에 가는 건데 그랬더니 이미 저와 같이 전화를 한 사람이
많으셨군요.
음.
되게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걱정하지 말라. 이제 같이 이런 임용 보시는 분들 같이 해가지고 어 이제 같이 방 몰아줘가지고 그 같은 층을 쓰게 할 테니까 그래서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다행히 전화를 직접 다 했더니 어, 이 상태도 여기도 별로 시끄럽지 않고 괜찮다라고 해주셔가지고 되게 이제 장소를 잘 잡았던 또 경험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혹시 이제 이거 궁금하시다면은 미리 그 근처에 전화를 한번 해보셔가지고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뭔가 궁금하지만, 어, 여,
물어보기에는 좀 그런.
어, 맞아.
네, 그렇죠.
물어보기에는 <laughs> 궁금하지만
<laughs>
예.
물어보기에는 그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어, 혹시라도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댓글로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